그래서 마태복음 1장을 보시면 예수님의 족보에 대해서 쭉 나오는데 원래 한국이나 유대인이나요, 족보에는 여자들이 안 들어가요. 여자들, 여러분들은 족보에도 없어요. 족보에 없어. 근데 요즘에는 이제 들어가더만. 족보에 들어가. 옛날에는 그랬어요. 그런데요, 와, 예수님의 족보에 여자들이 나와요. 족보의 비밀이라고 하는 걸 내가 이미 몇 번 설명했죠. 마태복음 1장의 족보의 비밀에 대해서 다 설명했어요. 거기에 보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해놓고 유다가 다말로부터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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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설명하는데요. 자, 여기요 다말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와요. 그 다음에 또 누가 나와요? 기생 라합이 나와요. 기생 라합. 기생 그러면 여러분 다 알잖아요. 그 다음에 누가 나와요? 룻기에 나오는 룻이 나와요. 그 다음에 또 누가 나와요? 밧세바가 나와요. 그러면 이 여자들의 공통점이 뭐예요? 어? 여자들의 공통점이 뭐예요? 수처녀요. 한번 간 사람들이요. 다 한번 갔다 온 사람들이에요, 이게. 그런데 여기에 이게 붙어 있어요. 여기에. 자, 잘 들어봐요. 이것이 영적인 비밀이야. 이게 복음이란 말이에요. 이게 복음. 자, 보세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은 이 족보를 통해서 이 여인들의 이름이 족보에 들어간 건 뭐냐? 결국 모든 인간의 대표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다말, 라합, 그 다음에 룻, 그 다음에 밧세바란 말이에요. 밧세바. 우리 모든 인생은 다 이런 여성들과 똑같다는 거예요. 한 번 다 갔다 왔어요. 누가 갔다 왔냐? 원치하고 결혼 다 했어요. 마귀하고 한 번 다 결혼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에 들어간단 말이에요. 야, 이게 하나님의 은혜란 말이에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 자, 그러면 구약 시대만 이렇게 이런 여자가 나오냐? 아니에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예수님이 이 땅에 사실 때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사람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자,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붙들려가지고 돌로 맞아 죽을 뻔했는데 예수님을 통해서 살아나잖아요. 그 여인들뿐만. 수가성 여인? 아이고, 남편이요. 6명이에요. 6명. 예수님을 만날 때 남편이 벌써 이미 5명하고 헤어지고 또 6명째 만났는데 예수님이 대화하다가 지금 있는 남편도 네 남편이 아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인생의 모든 목마름을 해결해 보려고 결혼도 해봤어요. 안 되는 거예요. 목마름이 계속돼. 그래서 예수님이 이 야곱의 우물을 가지고 설명해요. 이 물을 먹어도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 했어요. 그러니까 6명의 남편 그거 가지고 있어봐야 너는 목말라. 영원한 신랑이 나를 가져야 네가 영원한 목마름에서 해결돼. 이거 이 말이란 말이야, 이 말. 이게 복음의 비밀이에요, 이게. 그 다음에 예수님 부활하실 때 제일 먼저 찾아간 막달라 마리아, 이 여자도 거시기한 여자예요. 거시기한 여자. 뭐라고 표현할 수가 없어요. 거시기한 여자예요. 보세요. 다 보면요, 성경에 나오는 여자들이요, 다 거시기해요. 다 거시기해요. 그러면 이거는 뭘 설명하느냐? 모든 인간은 다 한번, 다 한번 갔다가 온 사람. 다 갔다 왔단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다말한테 돌 던지면 안 돼요. 우리가 다말이요. 우리가 다말. 내가 다말이요. 기생라합? 내가 기생라합이요. 룻? 내가 룻이요. 밧세바? 내가 밧세바야, 밧세바. 이걸 보여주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랬단 말이야. 자, 오늘은 이제 시간이 다 됐으니까 우선 다말을 한번 보자고. 다말. 우리가 다말을 우습게 보면 안 됩니다. 이거 잘 들어봐야 돼요, 이게. 자, 다말은요. 하도 내가 이걸 설명을 많이 해서 여러분들은 이제 여기는 도사가 됐죠. 다 박사 됐죠. 유다의 집안으로 시집을 왔어요. 다말이가 큰 며느리로 왔어요. 아이, 그런데요, 결혼해가지고 얼마 안 돼서 남편이 죽어버렸네요. 그러니까 뭐냐면 남편이 죽었는데, 에? 씨를 못 뿌리고 죽은 거야. 옛날에 조선시대에 여자들이 시집을 가가지고 딸만 디릭 나고 아들을 못 낳으면요, 그것도 죄예요. 칠거제약 중에 하나예요. 후사를 못 이었으니까. 그래서 이 다말이도 시집을 갔는데 후사를 못 잇고 남편이 죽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유대의 법에는 뭐냐? 우리나라에서는 그나마도 유대보다는 좀 나아요. 우리나라는 예를 들어서 큰 집에서 내가 시집을 가가지고 애를 못 낳거나 그러면 동생의 아들을 많이 낳으면 뭘 삼아요? 양자를 삼잖아요. 양자. 우리는 거기까지는 돼요. 유대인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만약에 결혼해서요, 애를 못 낳잖아요. 그리고 남편이 죽잖아. 그러면 시동생이 대신 장가를 가야 돼요. 거리 장가가 아니고 그냥 가서 형수한테 들어가서 뭐 해야 되느냐?
후사를 잇게 만들어야 돼요. 이것이 유대의, 이것이 관례예요. 관례. 전통이란 말이야. 그렇게 안 하면 안 돼요. 그런데 이 둘째가 오난이가 또 이 형수한테 들어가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거 애 낳아봐야 내 게 아니겠네? 자, 그래서 얘가요 임신을 안 시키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이 악하다고 때려 죽여버렸어요, 오난을. 그러니까요, 이제 유다 입장에서는요, 뭔 저 불려시 같은 년이 하나 우리 집에 시집을 오더니 아들 둘을 잡아먹어버리네. 하하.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해요? 큰일 났어요. 그래가지고 보니까 셋째는요, 이제 초등학교 댕겨. 그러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이제 달랜 거야, 다말이를. 얘야, 너 우리 집에 와서, 응? 남편도 죽고 시동생도 죽고 너 마음이 좀 그런데 우리 집에서 있으면 다 고통이니까 가서 친정에 가서 살아라. 성경에 없는 얘기야. 예. 그래서 친정에 가서 이제 살아라 그러니까 친정에 가서 보따리를 싸들고 울면서 친정으로 다시 돌아왔어요. 예, 후사를 잇는 날을 기약을 하면서 갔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집에서 조신하게 살고 있는데 세월이 흘렀습니다. 초등학교 다닌 시동생이 벌써 이제 커서 고등학교 청년이 됐습니다. 그런데 시아버지 유다가 합방을 안 시키는 거예요. 왜? 유다 입장에서는 만약에 또 셋째까지 잘못되면 이제 아들 하나 딸랑 남아있는 걸 셋째도 다 죽으면 어떻게 하냐고 때려 죽여가지고 하나님이. 그래서 안 하는 거야. 그리고 소문에 들려오기는 이 시동생이 드디어 이제 장가갈 나이가 되어서 선도 본다고 막 소문이 들려. 그런데 시아버지가 안 주는 거야. 그러니까 이 다말이가 생각할 때, 야, 어? 가슴이 철렁한 거야. 세상에 죄 중에 죄가 뭐냐. 여인으로서 남의 집에 가서 후사를 못 잇고 이렇게 인생을 끝내는 거. 이건 큰 죄다. 첫째는 하나님 앞에 큰 죄요. 두 번째로는 가문의 큰 죄요. 이렇게 돼서 이제 근심걱정을 하고 있는데 안 부르는 거야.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다말이가 머리를 쓰는 겁니다. 자, 보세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느냐. 그래, 시동생은 안 주면 그러면 시아버지라도 꼬셔야 되겠다. 그래갖고 그 유다가 가는 길목에다가 이렇게 허름한 오두막을 하나 쳐놓고 거기서 기다리는 거야. 그러다가 이제 유다가 지나가는 길에 시아버지를 꼬드겨서 하룻밤을 자는데 아기를 가진 거란 말이야. 그래서 여기에 보면 뭐냐? 바로 유다가 다말로부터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이렇게 됐단 말이야. 그러면 우리는 야, 이 천하의 못된 년이네. 막 우리는 이렇게 욕할 수 있잖아요. 아니요. 이 다말은요, 예수 그리스도가 오는 길이 끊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사명을 감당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의 족보에 오르는 거란 말이야. 이게.
첫 번째는 뭐냐? 이 다말은 뭐냐? 모든 인생은 다 다말과 같은 인생이다 이거야. 한 번 다 갔다 왔던 여자란 말이야. 다 이거예요, 이거. 자, 그래서 이 당시에는 이것이요, 이게 큰일 나는 거야. 아니, 그래가지고 이제 하룻밤 이제 잤는데, 자고 가는데, 예, 여기는 이제 다 가렸으니까 누군지도 모르죠. 그래서 이제 하룻밤을 유다가 쉬고 가는데 아침에 갈 때 다말이가 그랬어요. 선생님, 비록 우리가 하룻밤을 묵었지만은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나한테 다른 건 다 필요 없습니다. 가진 거 뭐 있나요? 그랬더니 나한테 징표가 하나 있어. 저 지팡이가 하나 있어. 그 지팡이 하나 주세요. 그래서 이제 한 두서너 가지 그걸 물건을 받아놓은 거야. 그리고 어느 정도 시간이 흘렀습니다. 아, 봤더니요, 다말이가 배가 불러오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뭐요? 이거는 큰일 난 거야. 이거 결혼을 한 여자가 비록 과부였지만은 어떤 놈하고 바람을 피워가지고 이제 배가 부르니까, 배가 점점 불러오니까 막 사람들이 이제 막 난리가 난 거야. 이제 그때 당시에는 율법에는요, 여자가 그렇게 되면 돌로 쳐 죽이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 소문이 유다까지 들어왔어요. 유다. 그래서 유다가 당장 잡아! 그냥 내가 친정에 가서 조신하게 기다리라 그랬더니 뭘 바람을 피워? 때려 죽여야 돼. 그래서 다 끌고 나와가지고 돌로 이제 치라고 다 신문을 다 한 다음에 돌로 딱 치라 그러는데 이 다말이가요, 선생님 잠깐만요. 그때 나를 임신시킨 사람이 이 사람이에요. 그리고 지팡이를 쭉 내미는 거예요. 그때 유다가 딱 봤더니 저건 내 지팡이인데 봤더니 유다가 임신을 시킨 거야. 그래서 유다가 스탑. 이거는 내 잘못이야. 그래서 사람들 보고 다 지나가라고 그러놓고 다말이한테 그런 게 너가 나보다 더 지혜롭다. 이 말은 뭐냐면 네가 더 나보다 믿음이 좋다는 거야. 네가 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네가 더 수고한 사람이다. 이렇게 칭찬한 거야. 그래서 다말을 살린 거야. 그래서 거기에서 베레스와 누구를 낳아요? 베레스하고 누구를 낳아? 세라를 낳는 거야. 세라. 베레스와 세라를 낳은 거야. 이야, 그러니까요, 이 다말은 보통 사람이 아닌 거야. 그러면 이런 불륜 여자가, 이 불륜 여자가 어떻게 해서 성경에 들어갔느냐? 이거는요, 첫 번째는 하나님의 긍휼이에요. 하나님의 긍휼입니다. 하나님의 긍휼이에요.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헤세드의 사랑이에요. 헤세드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오늘 우리 불륜을 저지른 모든 인생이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에 들어갈 수 있는 것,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건, 이거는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야. 아멘이요. 우리 구원에 있어서는요, 우리는 자랑할 것이 없어요. 왜? 우리는 다 불륜녀예요. 불륜녀. 다 거시기한 사람들이에요. 거시기한 사람들. 마귀하고요, 원죄하고 다 결혼한 사람이에요. 자, 두 번째로는 이 여인들은요, 다 다른 사람보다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잘 들어봐요.
여러분이요, 기가 막힌 겁니다. 기가 막혀. 이 청교도의 복음은요. 응? 청교도의 복음은. 난 어저께요, <clears throat> 그 조명석이 노래를, 조명석 알아요? 조명석. 어? 조명섭이 가수 있잖아. 트로트 가수. 그 나이 20 이제 서너 살밖에 안 되는데 현인하고 남인수 똑같이 부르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그러니까 축음기 틀어놓는다고 항상 이제 그러는데 그 아이를, 그 사람을, 걔를 보고 야, 너도 현역가요 나가봐라. 너 미스터 트롯 나가봐라. 그랬더니 애는 안 나간다는 거예요. 나는 자신도 없지만 나는 내가 가수가 된 목적이 뭐냐. 전통 가요를 잇는 그 일을 하기 위해서 나는 가수 됐다 그래요. 나는 다른 새끼들 노래 하나도 안 들어. 딱 조명섭이 노래만 들어요. 남자애들. 들을 것도 없어요 요즘에. 샤, 어떻게 조그마한 애가 말이에요. 어떻게 그걸요, 그 감정을 넣는지 나는 기가 막힌 거야. 야, 나는요, 내가 수원에 와서 이것도 할 때 딱 정했어요. 나는 청교도의 전도사가 되리라. 나는 청교도 말씀만 가지고 내가 승부하리라. 딱 이거 하나예요. 인기가 지랄이가 필요 없어요. 나는 뭐 여기다 썸네일 막 기가 막히게 써가지고 뭐 조회수 그런 거 난 필요 없어. 난 필요 없어요. 보세요. 여러분들이 봐요. 청교도의 말씀을요, 어떻게 하든지 나는 담아내려고 막 지금 몸부림치는 거라고. 이런 말씀을 들어보란 말이에요. 이 말씀. 그래서 나는요, 내가요 찬양을 못 부른 줄 아세요? 다 부를 거 많아요 나도. 그래서 내가 왜 모든 만민하고 주님의 손길만 계속 부르냐. 청교도에 그 20년 30년 전에 청교도에 와서요 그 은혜를 받았던 사람들을 다시금요 불러 일으키려고 내가 자꾸 하는 거예요. 못해도 그것만 하는 거야. 야, 첫 번째는 이게 왜 이런 여자가 고멜과 같은 이 다말과 같은 여자가 어떻게 해서 이게 고멜이 아니고 다말이 어떻게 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올라가요. 첫째는 하나님의 긍휼이에요. 이거는요, 이 다말은요, 우리라 그랬잖아요. 우리의 모습이에요. 우리. 다말과 같은 우리가 어떻게 해서 예수의 족보에 올라갔냐. 이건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예요. 두 번째로는 그들은 다른 사람하고는 달랐어요. 특징이 있어요. 보세요. 그 시대에 기생 라합만 있었느냐? 기생이요, 라합만 있는 게 아니에요. 수많은 기생들이 있었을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그런데 예수님의 족보에 올라가는 딱 라합 한 사람이에요. 기생 라합이요.
자, 룻이 나옵니다. 룻. 그러면 그 시대의 과부가 룻 하나만 있어요? 엄청나게 많았잖아요. 그 다음에 밧세바. 대낮에 옷 홀딱 벗고 목욕해서 다윗을 유혹을 해가지고 바람 피웠는데 그 시대에 어떻게 밧세바만 바람 피웠냐고요. 수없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서 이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이걸 잘 들어보네. 이게 특징이 있어요. 자, 뭐가 달랐냐? 이 사람들은 뭐냐면 다 그리스도와의 관계성이에요. 그리스도와의 관계성. 이게 키워드야. 이 사람들은 누구와의 관계성을 가지고 있다? 그 시대에 기생이 많고 그 시대에 과부가 많고 그 시대에 불륜을 저지른 수많은 사람이 있었는데 왜 이들은 예수님의 족보에 올라갔느냐? 바로 그들은요, 특징이 있어요. 그게 뭐냐? 그리스도와의 관계성이에요. 그리스도와의 관계성. 야, 한결같이 그리스도와의 관계성을 가지고 있었다. 즉 그리스도의 모형들과의 관계성을 가졌다는 거야. 그게 붙어도요, 그리스도의 모형들하고 붙었어, 이 사람들은. 그래서 족보에 올라간 거야. 이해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 같은 죄를 지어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생명책에 올라가는 이유가 뭐예요? 죄가 없어서? 아니요. 누구 때문에? 예수 때문에. 사람은 이 사람의 죄가 얼마나 많냐. 지금요 윤석열이 재판하려고 막 난리를 치잖아요. 막 덤치고 내고. 이거는 인간이 하는 짓이에요. 하나님이 보는 거는요, 그놈이나 그놈이나 저놈이나 똑같아. 그러니까 죄가 많느냐 적느냐에 따라서 천국과 지옥이 아니고 누구요? 예수입니다. 예수. 복음이요, 복음. 인간적으로 훨씬 좋은 사람이요, 예수 믿는 사람보다 더 좋은 사람 많아요. 그죠? 오히려 분들도요, 목사님보다 좋은 사람 많아요. 인간성으로 보면, 인간적으로 보면. 하다 예수 믿는 것들도요, 골치 아픈 것들 많습니다. 아이고, 저게 무슨 예수 믿는 거라고 정말 참말로 그런단 말이야. 오히려 안 믿는 사람이 훨씬 좋은 사람들이 많아. 인간적으로 보면. 그럼 그 사람이 천당 가고 예수 믿어도 그런 것들은 다 지옥 가야 되잖아. 안 그래요. 그러면 왜 저런 것들이 천당을 가고 예수의 계보에 들어가냐? 바로 그리스도의 관계성 때문에 그래. 인간은 개지랄 같아도 그리스도의 관계성이란 말이에요. 잘 보세요. 그리스도의 모형들과의 관계를 가졌습니다. 다말을 보세요. 다말은 시아버지 유다와의 불륜을 저질렀어요. 유다가 누구예요? 그리스도의 모형이에요.
두 번째 기생라합이에요. 기생라합은 뭐예요? 여리고성에 정탐하러 왔던 간첩들을 숨겨줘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야. 기생인데 술집 여자예요. 술집 여자니까 정보가 빠르잖아요. 그때 술집에서 앉아서 제일 정보가 빠른 사람이 누구냐? 택시 운전사, 다방 이런 데가 제일 정보가 빨라. 지금은 이제 신문 매체들이 있으니까 지금 이제 다르지만 옛날에는 그랬다네. 옛날에 핸드폰도 없고 신문도 없고 방송도 없고 그럴 때는 사람의 입이 제일 가서 많이 떠드는 데가 다방에서 떠들고, 이발소에 가서 떠들고 미용실에 가서 떠들고 오만 얘기를 미용실에서 다 떠드네 여자들. 택시 운전사도 선생님 어찌 가면서 다 얘기 다 하잖아요. 그래서 택시 운전사들이 정보가 되게 많아. 잡지식이 많아요. 하도 이 사람 저 사람 얘기를 많이 들었어. 그러니까 기생라합이요. 딱 얘기를 다 수많은 사람들한테 들어보니까 여리고성은 얼마 있으면 무너질 것 같아. 그런데 그때요, 정탐을 하다가요, 그 여리고성의 특수 경찰들한테 쫓기는 거야. 간첩들이. 그래가지고 쫓겨왔는데 자기 집 술집으로 도망간 거예요. 그래서 이 기생라합이 숨겨줬어요, 사람을. 성경에는 딱 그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리고 여리고성이 이제 망할 때 간첩들이 이제 경찰들이 다 물러간 다음에 갈 때 뭐예요? 저기로 달라 그래, 징표를. 그랬더니 이 간첩들이 뭐라 그러냐. 이스라엘의 군대가 올 때 성에다가 빨간 줄을 꼭 내리시오. 이 십자가를 내리라는 거야. 빨간 줄을 내려놓으면 우리는 그 집을 치지 않겠어. 그래서 기생라합이 거기서 사는 거야. 다른 사람 다 전멸해 버렸을 때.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 기생라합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는데요. 야, 누구하고 결혼하느냐면 이 여호수아 6장 25절에 보면 이 기생 라합이 거기서 구원함을 얻은 다음에 누구하고 결혼했냐면 살몬이하고 해요. 살몬. 살몬하고 결혼해. 살몬. 그 족보는 마태복음에 이제 읽어봐요. 마태복음 1장에 여러분들이 집에 가서 찾아보라. 살몬이 누군지. 이 살몬이 누구냐면 바로 보아스의 아버지야. 참 신기합니다. 참 신기합니다. 그 다음에 보아스는 누구요? 다윗의 아버지 이새의 할아버지가 보아스야. 참 희한합니다. 그러니까 보면 왜 이분들이 이렇게 들어갔냐? 다 그리스도의 모형들과의 관계성을 가졌다. 붙어도 이렇게 붙어야 된단 말이야. 희한한 겁니다. 희한해. 밧세바? 다윗이잖아요. 다윗. 그리스도의 모형의 대표적인 사람이 또 다윗이잖아요. 밧세바는 붙어도 바람을 피워도 누구하고요? 다윗하고요. 이것이 그 여인들의 특징이야. 다른 사람의 특징이야. 참 그렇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세 번째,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이게 다 중요해요. 첫째는 하나님의 긍휼이요. 두 번째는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는 누구냐? 그리스도와의 관계성. 그리스도의 모형들과의 관계를 가졌단 말이야. 관계성을 가졌단 말이야. 그래서 그들이 족보에 올랐어요. 세 번째로는 자, 그들은 한결같이 하나님의 사명에 대한 애통함과 목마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게 중요해요. 여러분이 복받기 원하시나요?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에 보좌에 서기를 원합니까? 이걸 가지고 있어야 돼요. 이거를. 참. 진정한 이 시대에 이 국가에 대한 목마름을 가진 분은 전광훈 목사예요. 전광훈 목사. 저분은요, 그 일을 위해서 깜빵을 3번 갔다 왔어요. 죽을 고비를 넘겼어요. 지금도 몸이 정상이 아닌데 이 목마름을 가지고 반드시 예수한국 복음통일을 위한 목마름을 가지고 있었다고. 자, 다말은 메시아가 오는 길이 끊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애통함과 목마름을 가지고 있어요. 처절함을 가지고 있어요. 처절함을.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속해 있는 이 교회가 부흥 안 되는 거에 대한 처절함을 가지고 있어야 돼. 그래야 하나님이 복을 줘요. 그래야 복을 주는 거야. 참. 다말은요, 환향기가 생겨가지고 바람기가 많아가지고 시아버지 건드린 게 아니에요. 셋째 동생을 안 주니까 어떻게든지 시아버지라도 속여서라도 자기의 의무, 자기의 사명을 다 감당하려고 하는 처절함을 가지고 있었어요. 생각해봐요. 얼마나 수치스러운가. 잘못 걸리면 뒤지는 수도 있어요. 돌에 맞아서. 참. 그런데도요, 이 처절함을 가지고 있었다. 내가 돈을 버는 목적이 뭐냐? 주님을 위하여. 이 처절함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야. 교회를 왜 부흥되느냐? 반드시 예수한국 복음통일을 이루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처절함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야 하나님이 축복해요. 다말은 그런 사람이에요. 이게 세 번째란 말이에요. 처절함을 가지고 있어. 처절함. 처절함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기생라합도요, 아무리 자기가 술집에서 사람들한테 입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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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소식을 들어서 정보를 들어서 알았다고 하지만은 만약에 이 정탐꾼들을 살려주면요, 어떻게 해요? 발각되면 죽는 거예요. 지금 북조선에서는요, 남한방송 본다고 총살시킨다 그러잖아요. 남조선 그 드라마 봤다고. 그런데 성경 예수 믿었다? 그거는요, 죽는 거예요. 야, 이런 처절함을 가지고 있어서, 이런 처절함. 죽음을 알고도요, 기생라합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요 돕는 거야. 이게 처절함이라고. 보세요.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 받는 거야. 이년아 돈 벌었고 갖다 줄 데가 없어서 교회 갖다 주냐 이년아 그러면서 눈탱이를 맞는 건요. 이건 복이란 말이야. 복.
요즘에는 그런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없어요. 세 번째로 룻을 보세요. 룻. 내가 룻기를 또 다 사랑쪽에서 내가 참 다 했지만은 룻기 있어요. 참. 인도자와 연합하라. 참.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했는데요. 룻은요, 모압 땅에 내려온 그 예루살렘 사람 나오미 이 가정으로 어쩌다 시집을 왔어요. 이방 여인인데 시집 와가지고 잘 몇 년 동안 잘 살다가 시아버지 죽고 큰 시아버지 죽고 그 다음에 자기 남편 죽고 그 가정의 남자들이 싹 돌아가시고 소천하고 다 이렇게 됐다고. 그랬을 때 롯이요 깨달은 거야. 나오미가 깨달은 거야. 아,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고 영적 위치를 벗어나서 하나님이 나를 때리는구나. 그걸 이제 나오미가 깨닫고, 그래 어차피 다 망했다. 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리. 다 이게 돌아가린 거야. 그러니까 베델에서 만난 하나님을 야곱이 하란 땅에 가서 다 잊어먹잖아요. 그러다가 다시 내가 베델로 돌아가리. 턴하잖아요. 턴. 이렇게 턴을 하는데 마지막 이제 기도하는 거야. 얘들아, 우리 집 와서 고생했다. 다 가라 이제 갈 길을. 너의 가는 길에 주의 평강 있으리 하고 이제 다 고별 설교도 하고 예배드리고 다 가라고 다 했더니 큰 며느리는 어머니 안녕히 계세요. 어머니도 건강하게 잘 살세요 하고 이제 보따리 싸가지고 큰 며느리 갔어. 근데 나오미는 안 가는 거예요. 민기정 빨리 가. 너도 룻도 룻이 안 가. 너 빨리 가. 나오미가 얘기했어. 빨리 빨리 가. 너도 가. 이제 우리 집에는 아무것도 없어. 이제 거지야. 우리 집은 다 망했어. 가라 그랬더니요, 이 룻이 나오미를 붙잡고 눈물을 흘리는 거야. 어머니, 어머니를 두고 나는 못 가요. 지금 살아온 시간이 짧지만 난 못 갑니다. 어머니가 가는 길에 나도 가고, 어머니가 굶으면 나도 같이 굶고, 어머니가 죽으면 나도 같이 죽습니다. 죽으면 죽으리라 일사각오를 가지고 룻이 어머니를 쫓아요. 그래서 베들레헴에 돌아오는 거야. 이게 룻이란 말이야. 이게 룻. 그러니까 그들은 하나님의 첫째는 하나님의 은혜요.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었고, 하지만 뭐냐? 처절함을 가지고 있었단 말이야. 그래서 하나님이 이들을 그리스도의 족보에 올리는 거야. 기가 막힌 겁니다. 다 보면요, 이게 아주 중요해요. 이 두 번째가 그리스도와의 관계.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그리스도와의 관계성, 그리스도의 모형과의 관계성을 가졌기 때문에 이 족보에 올라가고, 세 번째로는 그들은 처절한 사명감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자, 만약에 룻이요, 나오미가 말리니까 떠나갔다면 룻은 더 이상 예수의 족보에 안 올라가요.
나오미를 붙잡고 쫓아 올라오는 거야. 그러니까 역사 일어나는 거란 말이에요. 역사가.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건 결국 뭐냐? 우리는 다 다말처럼, 밧세바처럼, 기생 라합처럼, 그 다음에 또 룻처럼 우리는 다 한번 갔다 왔단 말이에요. 다시 말해서 우리는 고멜과 같다. 이게 고멜과 같다. 고멜과 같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와의 관계를 부부의 관계로 만들어줬는데 너희들이 이렇게 만들었다는. 그래서 하나님이 이걸 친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므로 우리는 이 말씀을 들으면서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과의 관계성을 잘 가져야 돼. 결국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밖에 못 살아요. 오직 은혜요. 오직 믿음이요. 오직 은혜요. 아멘이요. 나로 나되게 하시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로라. 바울이 그랬어요. 나로 나되게 하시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다. 그러므로 다른 데 가서 찾으려고 그러면 안 돼. 수가성 여인처럼요. 이 남자도 만나보고 저 남자도 만나보고 다 만나다 보니까 5명째 만나고 지금 또 만났는데 여섯째 남편도 보니까 온전치가 않은 거야. 안 된다는 거야. 안 돼요. 남편이 예수인데, 우리의 영원한 신랑이 예수인데 뭘 다른 데가 찾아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점검하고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그늘 속에서, 하나님의 품 속에서 우리가 양육돼야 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렇게 안 되면 하나님이 결국 이런 몽둥이로 두들겨 팬단 말이에요. 결국 왜 그냐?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예요. 이렇게라도 몽둥이라도 두들겨 패서라도 뭐야? 하나님이 우리를 데리고 올라 그래요. 그래서요, 이 호세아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 고멜이 자꾸 집을 나가니까 처음에는 울타리를 만들었다가 또 철조망을 쳤다가 또 벽을 쌓았다가 그렇게 해도 또 기어나가요. 미치겠는 거예요, 미쳐. 그래서 하나님이 결국 어떻게 하냐, 두들겨 패는 거예요. 그래서 바벨론에다가 70년 동안 집어넣고 푹 썩혀가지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하나님이 하실 일을 다 해요. 절대 안 멈춰. 하나님은 못 이겨. 그러니까 까불지 말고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유지합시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키워나가실 때 잘 큽시다.
아멘.
에? 할렐루야요. 하나님 앞에 칭찬받을 만한 사람들로 커져나가잔 말이에요.
아멘.
건강하게, 신실하게 잘 양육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